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은송님이 구매해주신 어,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우편으로 구매를 해주셨고 개별 구매로 구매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 선물 도무송 한 세트당 이천 원씩 해서 총 사천 원어치 구매해주셨고요. 요거 과자봉지 얼마 안 남았어요. C형 도무송이고 이것도 C형입니다. 요거는 두 세트 이천 원 이렇게 해서 구매해주셨고, 요거는 타코야키 도무송 두 세트, 복숭아 주스 라베지 두 세트 이렇게 총 구매해주셨고요. 어, 사천 원, 팔천 원, 만 원, 만 사천 원, 만 사천 원어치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우편비까지 해서 만 오천 원어치 구매해주셨고, 제가 이렇게 도무송 한 세트를 덤으로 챙겼습니다. 요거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챙겼고, 아마 어제 입금을 하셨으니까 칠 일 안에 발송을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 안녕.